네, 안녕하십니까, 원입니다. 오늘도 뭐 너무 답답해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운동하러 나오는 김에 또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, 오늘은 멀리 안 가고 동네 나와봤습니다. 여기 진해 명동에 있는 해양공원 안에 또 섬 안의 섬 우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조금씩 돌아다니면서 막 여기저기 한 번씩 바람 쐬러 나가서 던져보고는 있는데 딱히 크게 소식을 전할 만한 그런 조과가 있는 어종이 없어요. 뭐 귀산에 뭐 고등어, 마산 쪽에도 고등어 뭐 그런 거는 요즘에 좀 나오곤 있는데, 어, 딱히 이 도보권에서 이 가까운 동네에서 좀 편안하게 쉽게 잡을 수 있을 만한 전갱이는 아직 뭐 소식이 없고, 또 금어기가 풀린 갈치도 뭐 얼마 전에 뭐 계속 던지면서 조그만한 어, 훌치, 실치 그런 애들은 나왔었는데 아직까지 동네에서는 조금 갈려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의 갈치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동네에 고기 들어왔나 싶어서 한번 나서 봅니다. 예. 그나마 좀 쉬운 손맛을 보여주는 건 전갱이들이고, 그래서 전갱이들이 들어왔나 확인 겸 해보고 있고, 뭐 전갱이 잡다가 지그헤드가 똑똑 따이면 갈치가 들어온 거고, 운이 좋아서 걸리는 놈들 있으면 또 갈치가 들어왔는지 확인도 가능하니까 한번 요 우도 안을 둘러보면서 몇 번 던져보고 고기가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물질이 많네. 바람을 등지고 서고 싶었는데, 어, 저쪽에 방파제에는 조사님들이 자리를 다 잡으셔가지고 들어갈 틈이 없네요. 원투대를 펼쳐 놓으셔가지고 조금 공간이 좀 몇 번 던져보고 싶었는데 어, 던질 공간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맞바람에 섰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불고 해서 조금 지그헤드를 바꿔주고 무거운 걸로 지금 일 점 오 그램이었는데 한 이 그램 정도로 바꿔주고, 지금 물은 많이 안 가는 것 같은데 노을은 조금 꿀렁꿀렁 바람 영향 때문인지 꿀렁꿀렁 거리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하다가 영 안되면 저 끝에 있던 방파제로 가야 될 것 같고, 바람을 이겨내지 못할 것 같으면은 뒷바람으로 돌아서서 요 앞에 작은 방파제에는 자리가 없으니까 다리 밑에는 저기 뒤쪽으로 뒤쪽으로 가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맞바람이기 때문에 에스테르 라인은 좀 라인이 가볍고 해서 안으로 들어오면은 코일링이 많이 생겨서 이 스풀 안으로 파고드는 경우가 많아요. 맞바람으로 낚시하실 때는 그런 걸 조금 조심만 하셔야 됩니다. 물색은 엄청 맑아서 아직 해는 뭐 지지 않았고 맑은 상태라 어, 클리어 웜 조금 긴 걸로 한번 던지고 어, 입질 상황을 보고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지금은 기대 없이 던져 보겠습니다. 야, 이거 뭐 크지 근데? 얼굴만 보자. 얼굴만. 어우, 고등 크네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, 저리 가. 알았다, 알았다.
어우, 나라. 아따, 씨. 야, 너 몇 마리냐 도대체. 아, 고등어 사이즈 좋네요. 이 데스매치다. <laughs> 어우, 손목이 욱신욱신하네. 못 먹는 줄 알았습니다. 못 먹는 줄 알았어, 진짜. <laughs> 해가 역시나 조금 지니까 애들이 반응을 잘 하네요. 지금 뭐 저녁에 진해만, 마산만 뭐 이쪽에는 다 고등어인가 봅니다. 전갱이가 밀렸나 봐요. 원래는 전갱이도 참 매년 작지만 그래도 잘 들어왔고, 한 번씩 조금 큰 애들도 어 제법 들어와서 손맛을 주긴 했었는데, 음, 이제는 올해는 고등어가 그 자리를 꿰차고 있나 봅니다. 또 왔어요. 에, 야, 이건 못 줘, 임마. 이거는 주면 안 되는 사이즈란 말이야. 오긴 왔습니다. 풀치. 예. 못 먹는 풀치, 못 먹는 풀치. 아우씨. 야, 어. 갈치가 오긴 왔는데 너무 싫칩니다. 됐어요. 아, 또 힘 빠지는 거 보니까 또 갈치네. <laughs> 참. 으, 쳐봐라. 또 풀치 나옵니다, 풀치. 아이고야, 이, 야, 너 몰려오지 마라. 너 못 준다. 이리 작은 거를 갖다 너 주도 임마, 어? 너 물 것도 없다.
음, 일단 풀치도 들어오고 있고 고등어도 들어와 있고 때는 안 그러고 고기는 들어와 있네요. 전갱이만 안 들어와서 그렇지. 그 넣으면 쉽게 쉽게 물어주던 전갱이가 참, 음, 고마운 녀석들인데 요놈들이 좀 잘 안 물어주네요. 지금 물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라서 어, 좀 채비가 바람도 맞바람에 물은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서 좀 채비가 뜹니다. 어, 이렇게 오른쪽으로 던져서 왼쪽으로 감아오고 있기 때문에 채비가 좀 떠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아마 상층 구간에 있는 고기를 노리는 어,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. 물고 있네. 음, 작다. 하나, 너 밥 왔다, 밥. 땡기지도 못하고 물고 있네. 에이, 싸우지 마라. 으흐으흐, 난리다. <laughs> 음, 지금 한참을 던져봤는데, 어, 던지면 여기 앞쪽에서는 진짜 아주 작은 전갱이들이 입질만 해요. 입질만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삼키질 못하고 바늘도 삼키지 못할 정도로 애들이 입이 작은 애들이 막 덤비어 들기는 하는데, 에, 지금 애들을 삼키지 못합니다. 그래서 걸리진 않고 웜 끝만 계속 탁탁 건드는 그런 형태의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그러다가 조금 멀리 던져서 한 번씩 저기 풀치 입질 역시나 이제, 어, 제대로 걸리지도 않고 아주 작은 실치들, 음, 실치 입질들 막 들어오네요. 몇 번 더 던져보고 자리를 옮기든지 아니면은 아예 포인트 자체를 옮겨보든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시원해서 좋긴 한데, 음, 손맛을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좀 이따 이동해서 다시 켜겠습니다. 아, 전갱이 들어가 있네. 어, 뒤편에 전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오, 사이즈 괜찮은데?
어, 다른 데 옮겨볼까 하다가 한번 던지고 가려고 자리를 한번 옮겼는데, 어, 금방 한 마리 물어줬어요. 지금 물이 오른쪽으로 엄청나게 갑니다. 엄청나게 가고 있고 지금 바람은 옆바람이라서 조금 흘리듯이 내려서, 음, 어느 정도 수심층을 내려준 다음에 좀 끌어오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한 마리가 따라와서 입질을 하길래 조금 스테이 줬더니, 어, 한 번 더 물어줍니다. 어, 조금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 한 번으로 그칠지 아니면 한 번 더 올지 패턴을 찾을 수 있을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은 사이즈면은 마리수만 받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일단 포인트를 저기 끝에 있는 방파제, 어, 방파제 끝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음, 일단은 물이 뭐 아시겠지만 우도 도보교 다리 밑에는 물이 엄청 잘 갑니다. 어, 옆에 원래 이제 좀 일찍부터 와서 하고 계시던 원투랑 뭐 찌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이 낚싯대를 또 식사를 다 하시고 낚싯대를 쫙 펼쳐 두셔 가지고 던지기에는 서로 이제 걸릴 듯 해서 자리를 옮겨 보려고 합니다. 아까는 그래도 바람이 좀 많이 불던데 또 바람은 또 잦아든 것 같아요. 그래도 지금 오늘 같은 조금 날씨가 더운 날에는 바람이 불어주면 차라리 좀 좋은 면도 있는데, 음, 바람이 또 불진 않네요. 일단 한번 끝에 가서 한번 던져보고 나오면 좀 던져보다가 가고, 안 되면 또 동네 몇 군데 돌아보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도 낚시 많이 하시던데 던져보고 갈까? 물은 많이 들었네요. 음, 여기 간단하게 설 수 있는 곳에서 해보고 가겠습니다. 음, 뭐 조금 부유물은 좀 있는데 못할 정도는 아닐 것 같고, 채비만 살짝 던져보고. 뭐야, 물었나? 아니잖아. 에? 뭐야? 와, 털렸다. <laughs> 야, 이씨, 뭐 오자마자 털리냐? 어허, 여긴 또 갈치가 들어와 있나 본데요?
음, 조금 테일이 긴 놈으로 바이트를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지그헤드가 이 점 오 그램에 어, 테일이 조금 긴 웜으로 지금 운용을 하고 있어 가지고 만약에 달려들더라도 끝을 물고 가는 어, 입질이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아닌데, 이거 갈치가 아닌데 고등어인데, 어, 고등어네. 네, 고등어. 어, 전갱이네. <laughs> 고등어처럼 탈레탈레 치고 오더니만은 전갱이네요. 가라지인가? 아, 가라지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. 전갱이 내지는 가라지겠네요. 야옹. 야옹이들이 없네. 운 좋았다. 어휴, 전갱이.
그래도 나오네.
나오긴 나오네요. 하나 자. 자. <laughs> 합사로 바꾸고 풀치나 노려볼까 하고 던져놨다가 바닥에 좀 깔아놨더니만은 전갱이가 물은. 야, 갈 이건 안돼. 절로 가. 에이, 작다 작아. 가라. 예, 풀치는 좀 들어와 있는데 다 작습니다. 예, 불 앞에 싹 감아 오는 길에 두두둑 하고 가져가네요.
아따 이놈 새끼 모가지 걸려갖고 올라오노. 가만히 있어라, 수술해줄게. 아니야, 니네 안 줘. 뭐 그래도 뭐 이래저래 작은 놈들 어, 손맛이라도 봤으니까 낚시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까지맥이잖아. <laughs> 마무리 하려니까 뭐 까지맥 툭. 야, 얘네를 이거 주고 싶은데 얘가 금지체장이 있거든. 응? 금지체장이 있는 걸 니네한테 주면은 내가 나쁜 놈이 되잖아. 응? 그지? 그래서 내가 임마 풀치도 안 주고 임마 젖볼도 안 주고 임마, 응? 고등어도 큰 놈만 주고, 응? 그러는 거 아니야? 자식아. 아, 뭐 어쨌든 뭐 이리저리 손맛 좀 받고 고양이 친구들 뭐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전에 전갱이 한 마리 잡아준 거 말고는 딱히 줄만한 애가 없어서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, 가겠습니다. 동네에 고기는 없는 건 아니에요. 보니까 뭐 전갱이도 사실 아까 보니까 뭐 이십오 바 되는 사이즈급의 전갱이들이 제법 나와줬고 한 두 마리 정도 물어주긴 했고, 뭐 가라지도 들어와 있고 고등어도 들어와 있고, 고등어도 뭐 사이즈 작은 애들도 아니고 좀 큰 애들 뭐 그런 애들도 좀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오자원은 좀 있어요. 오자원은 있는데 문제가 이제 물어주느냐 마느냐의 문제인 것 같거든요. 음. 요 근래에 좀 뭐 또 수온 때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추측만 지금 난무하는 상황에서 고기들이 지금 안 되고 있는데, 그래서 고기들이 뭐 조그만한 전갱이 완전히 애기 전갱이들이 나오는 걸 보면 이미 산란은 했고 고기들은 있고 반응만 안 했을 뿐이지 들어왔었다 내지는 이제 뭐 먼바다에서 이렇게 낳은 그 조그마한 치어들이 산란은 다 먼바다에서 진행이 되고 이제 연안으로 이제 작은 애들이 이미 들어오고 있다. 큰 놈들은 안 오고, 어, 그런 느낌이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
그래서 뭐 지금은 이제 수온이 안정화되고 이제 시기가 또 되니까 그래도 이제 전갱이나 뭐 고등어들이 잘 물어주진 않아도 개체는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또 팔월 또 초 됐다고 또 풀치들이 또 설치는 걸 보면 작년 뭐 유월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있지 않나. 뭐 전갱이도 그렇고 갈치도 그렇고. 그래서 뭐 조금 기다리면 더 잘 나와주겠지 하는 생각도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사실 바다는 뭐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조금 더 음, 동네에서도 고기들이 좀 들어와 줄 때까지 조금 확인해 보면서 다녀보는 걸로 어, 해보겠습니다. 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좀 동네에서 잘 나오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데 조금 애매합니다. 네. 네, 시간이 나면 한 번씩 저도 들려보고, 어, 이렇게 한 번씩 동네 소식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